네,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
찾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와, 네, 이렇게 아침부터 마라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분들을 응원하기 위해 저희 오마이걸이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즐거운 날에 또 오마이걸 노래를 또 한 곡 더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다음 곡은 다섯 번째 계절이라는 곡입니다. <laughs> 네, 앞으로 오마이걸 활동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그러면 지금까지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마라톤 끝까지 완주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지금까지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